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장 8절에서 14절입니다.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단호한 걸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우리는 아름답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일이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일 경우에도 그것이 아름답다고 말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또한 스스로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이 아닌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경우는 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에는 자신의 일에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도 그렇고 지금처럼 전염병이 창궐한 시대에 전염병 환자들을 진단하고 돌보고 치료해야 하는 의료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이들을 지키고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것, 그것이 때로는 무모해 보이지만 그러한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의 사회가 안전하고 더욱 아름답게 발전할 수 있는 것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의 사도 바울은 이 땅의 복음을 몰라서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건 대표적인 인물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곱 집사 중 하나인 빌립 집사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빌립 집사는 전도자 빌립으로 유명하죠. 그 중에서도 에디오피아 간다게 여왕의 국고를 맡았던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준 인물로 유명합니다. 빌립도 사도 바울 못지않은 전도의 열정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빌립에게 딸 넷이 있었으며 처녀였고 예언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어떤 언급도 하지 않고 아가보라는 선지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가보는 바울에 대한 예언을 하였습니다. 아마도 빌립의 네 딸이 예언하는 자라고 기록된 것으로 보아 이 네 명의 여인들 또한 아가보와 같은 예언을 하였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많은 영적인 자들이 바울에 대해 같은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에 관한 예언은 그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결국 죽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들에게서 반복되어지는 그 예언의 말을 듣고 사람들은 바울을 설득하고자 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는 것이죠. 바울의 제자들은 스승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깊고도 오묘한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스승에 대한 인간적인 애정과 사랑만을 내세우며 스승을 만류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어찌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과는 대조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이 겪게 될 고난과 죽음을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제자들은 스승 바울이 예수님과 같은 고난의 길을 걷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 겪으신 일에 대한 경험을 통해서 미리 알고 있었고 그렇기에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참으로 스승을 생각하는 아름다운 사랑과 교제로 비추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막았던 베드로의 행동과 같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마음과 사랑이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때로는 사랑이 하나님의 뜻보다 우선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에 사랑의 결정은 하나님의 결정과 같다고 착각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처럼 완벽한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데서 오는 실수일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닮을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처럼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제자들의 실수를 단호하게 막아세웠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죽을 것도 각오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의 사랑입니다. 내 뜻과 내 마음 안에서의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구분하지 못했던 주변의 사람들을 단호히 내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간 바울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걸어야 할 그 길을 묵묵히 그리고 단호하게 걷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어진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